우리는 한국 윤리사상의 연원에서 한국 윤리사상과 관련한 특징적인 면모를 확인할 수 있다. 그러면 한국 윤리사상의 연원에서 찾을 수 있는 특징적인 사유 방식은 무엇이고 이러한 사유 방식은 어떻게 계승 발전되었을까? 먼저 인간을 중시하는 인본주의 정신을 들 수 있다. 고조선의 건국 신화에서 환웅은 인간 세계에 내려와 살기를, 곰과 호랑이는 인간이 되기를 원하였다. 무속신앙은 개인의 안녕과 인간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였다. 이러한 인본주의 정신은 이후 인간을 존중하고 존엄히 여기는 사상으로 계승 발전하였으며 이는 한국 유교의 민본주의, 동학의 인간 존중 사상 등에 잘 나타나 있다. 그리고 현세 지향적인 가치관을 들 수 있다. 고조선의 건국신화에 나타난 홍익인간의 정신, 굿을 통해 풍성한 수확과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한 무속신앙 등은 사람들의 좋은 삶을 염원한 현세지향적 가치관을 보여준다. 이러한 가치관은 현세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추구했던 민간신앙으로 계승되었다. 도덕적인 인간과 사회를 실현, 현실에서 구현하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했던 한국 유교의 전통에서도 현세지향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다. 또한 화합과 조화의 정신을 들 수 있다. 고조선 건국신화의 환웅과 웅녀의 결합, 하늘과 한 인간의 합의를 염원하는 무속신앙은 자연과 인간의 화합과 조화라는 측면에서 이해될 수 있다. 화합과 조화의 정신은 불교 이론과 실천 사이의 갈등과 논쟁을 화해시키고자 했던 원효의 사상, 교종과 신종의, 선종의 화해를 주도한 이첨과 지눌의 사상으로 계승되었다. 또한 한국 유교는 사회적 안정을 추구하며 화합과 조화의 정신을 지속적으로 강조하였고 동학을 비롯한 근대 신흥 종교들도 유교, 유불도 사상을 융합하여 조화시키려는 모습을 보였다. 솟대는 마을의 수호신이었다. 아직도 일부 마을에서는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마을 입구에 솟대를 세우기도 한다. 솟대의 긴 장대는 성스러운 구역, 즉 성역, 성역을 표시하는 구실을 하였다. 장대 위의 새는 대체로 오리를 형상화한 것으로 보는데 일부 지방에서는 까마귀나 기러기, 갈매기, 따오기, 까치 등을 나타낸 것으로 보기도 했다. 오리로 해석하는 경우는 오리의 다산성에 주목하여 농경사회에서 풍요를 상징하는 신앙 대상물로 추측해 볼 수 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솟대의 새를 하늘과 지상의 인간을 연결해주는 신성한 중재자로 해석하기도 한다. 이와 더불어 도덕적 삶의 강조를 들 수 있다. 고조선의 건국신화에 나타난 평화애호 정신, 그리고 유불도 사상을 바탕으로 도덕적 삶의 실현 방법을 지속적으로 탐구하였던 한국 윤리사상의 전통은 도덕적 삶에 대한 염원을 보여준다. 특히 한국의 윤리사상은 도덕적 삶과 관련하여 인격의 완성을 위한 방안을 깊이 탐구하였다. 수양과 실천을 강조하였던 유교 사상의 전통, 다양한 수행 방법을 제시한 한국 불교 사상 등이 그 대표적인 예이다. 한국 윤리사상의 전통적 특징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에 큰 시사점을 준다. 예를 들어 현대사회의 복잡한 갈등, 욕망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환경 문제 등은 화합과 조화의 정신, 도덕적 삶의 강조를 통해 그 해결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한국 윤리사상을 통해 우리 삶과 사회에 대한 보다 진지한 성찰을 도모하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야 할 것이다. 중국 고대 왕조인 주나라 왕실의 권위가 약화되고 기존의 사회제도가 무너지자 정치적 사회적으로 혼란한 춘추전국시대가 시작되었다. 이 시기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사상가와 학파가 등장하였는데 이들이 제자백가이다. 대표적으로 유가, 도가, 묵가, 법가 등을 들 수 있다. 유교 사상은 공자에 의해 확립되었다. 그는 중국의 상고시대에 해당하는 하, 은, 주 삼 대의 문화와 사상을 집대성하여 유교 사상을 시대적 요구에 맞게 체계화하였다. 공자는 개인의 도덕적 타락이 당시 사회적 혼란의 원인이라고 보고 도덕적인 사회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인을 실현해야 한다고 보았다. 인은 인간됨의 본질을 이루는 사랑의 정신이자 사회적 존재로서 완성된 인격체의 인간다움이다. 따라서 공자가 강조한 인은 사랑에 바탕을 둔 진정한 아름다움을 의미한다. 묵가는 묵자가 주장한 사상을 기초로 성립하였다. 묵자는 사회 계급이 존재하던 당시 사회에서 서민의 처치를 대변하고자 하였다. 그래서 너와 나의 구별 없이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사랑하는 겸애를 제시하고 이를 통해 평화로운 세상을 나아갈 것을 주장하였다. 그가 제시한 점에는 유가에 가까운 사람을 먼저 사랑하라는 친친과 다른 것이었다. 법가를 대표하는 사상가는 한비자이다. 그는 인간을 이기적 존재로 보고 나라를 다스림에 있어 법을 강조하였다. 그는 백성에게 공표한 법은 모두 지켜야 하고 군주는 신상필벌의 원칙에 따라 나라를 통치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공자는 인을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실천해 나가야 한다고 보았다. 그래서 효제를 기본적인 덕목으로 제시하고 이를 타인과 사회적 관계로 확장할 때 비로소 사회의 질서도 바로잡을 수 있다고 하였다. 또 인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충서의 덕목을 제시하였다. 충은 조금의 속임이나 허식 없이 자신의 마음을 성실하게 하는 것이고 서는 자신을 미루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다. 공자는 인과 더불어 예를 강조하였다. 인이 내면적 도덕성이라면 예는 외면적 규범을 의미한다. 공자는 당시의 예가 지나치게 형식화되었다고 보고 인을 바탕으로 개인의 사욕을 극복하고 진정한 예를 회복할 것을 강조하였다. 그리고 이처럼 인과 예를 바탕으로 덕을 갖춘 도덕적 인간을 군자라고 일컬었다.
또한 인의 실천과 이를 바탕으로 한 예의 회복은 무엇보다 개인의 주체적 실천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임을 강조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자신의 이기심을 극복하고 예로 돌아가는 것이 인이다. 하루만이라도 자신의 이기심을 극복하고 예로 돌아간다면 천하의 인에 귀할 것이다. 인을 실현, 실천하는 것이 자신에게 달린 것이지 다른 사람에게 달린 것이겠느냐. 한편 공자는 정명이 이루어질 때 사회적 혼란이 사라지고 안정을 이룰 수 있다 보았다. 정명은 각자가 자신의 신분과 직책에 맞는 권한을 행사하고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공자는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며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하고 아들은 아들다워야 한다라고 말했다. 인과 예를 강조한 공자는 정치에 있어서도 형벌에만 의지하지 않고 통치자의 도덕과 예의로 백성을 교화하는 덕치를 강조하였다. 그는 이를 통해 통치자가 먼저 군자다운 인격을 닦은 후에 백성을 다스려야 한다 주장했다. 아울러 통치자는 공정한 분배를 바탕으로 백성들의 경제적 안정을 도모해야 한다 보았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유가에서는 모든 사람이 더불어 잘 사는 대동사회를 이상사회로 만들었다. 춘추시대를 지나 전국시대에 이르러 사회적 혼란은 가중되었다. 맹자는 이러한 혼란 속에서 사적인 이익의 추구와 같은 도덕적 타락 때문에 혼란이 발생한다고 파악하였다. 공자의 사상을 계승한 맹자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인과 의를 강조하였다. 인이 따뜻하고 포용적인 사랑이라면 의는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구분하는 도덕적 정당성을 말한다. 맹자는 인간에게는 선천적으로 선한 도덕심이 갖추어져 있다는 성선설을 주장하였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누구나 다른 사람의 고통을 차마 그대로 보아 넘기지 못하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구체적으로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다른 사람의 옳, 옳지 못함을 미워하는 마음, 겸손하는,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 옳고 그른 것을 가릴 줄 아는 마음 등의 네 가지 마음, 즉 사단이 그것이다. 그는 사단이 선천적인 것을 강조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에게 사단이 있는 것은 사람에게 팔다리가 있는 것과 같으니 사단이 있음에도 스스로 의, 인의를 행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해치는 사람이다. 맹자에 따르면 도덕적인 마음인 사단은 어린 싹과 같은 실마리, 곧 가능성에 불과하다. 따라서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선천적 도덕 자각 능력인 양지와 선천적 도덕 실천 능력인 양능을 바탕으로 도덕적 마음을 잘 간직하고 기르며 확충하는 수양이 필요하다. 그래서 맹자는 수양을 통해 사단을 확충할 때 은의예지라는 사덕에 이를 수 있다고 보았다. 고자가 말하였다. 사람의 본성은 여울물과 같아서 동쪽을 터주면 동쪽에서 흐르고 서쪽에서 터주면 서쪽에서 흐른다. 사람의 본성을 선이나 악으로 구분지을 수 없음은 여울물의 동이, 동서의 구분이 없는 것과 같다.
그러자 맹자가 말하였다. 물에 진실로 동수의 구분이 없지만 위아래의 구분도 없단 말인가? 사람의 본성이 날 때부터 착한 것은 물이 항상 아래로 흐르는 것과 같으니 사람이란 날 때부터 악한 사람이 없으며 물 또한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법이 없다. 지금 물을 손으로 쳐서 이마 높이까지 튀어 오르게 할 수도 있고 거꾸로 거스르게 하여 산 높은 곳에 있게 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어찌 물의 본성이겠는가? 형세가 그렇게 만든 것일 뿐이니 사람이 악한 짓을 하게 되는 것 또한 이와 같다. 고자는 인간의 본성이 선 또는 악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성무선악설을 제시하면서 선악은 후천적인 환경과 자신의 선택에 따른 결과라고 보았다. 그러나 맹자는 인간은 선한 본성을 타고나며 악한 사람도 후천적으로 그렇게 되었을 뿐이다 라고 보았다.